이고올입니다. 오늘은 어, 악마왕 바란 한번 잡는 거 공략 영상 찍어봤습니다. 이번에 난이도가 이제 보통까지 나왔는데 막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왠지 그냥 꾸준히 하시고 어느 정도 과금하신 분들은 쉽게 클리어 될 듯? 근데 아마 초보자분이거나 무과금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번에 나온 거는 어, 추천 속성이 어둠하고 바람이에요. 그래서 볼칸 잡을 때는 사실 이제 알리 약간 one tool 게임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어둠하고 바람이라서 본인이 잘 키운 걸로 충분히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광휘의 공방에서는 저주, 축복 그런 아티팩트를 안 주고 여기서는 이제 코어라는 아이템을 줘요. 코어는 이제 뭐 새로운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공방에서만 얻을 수 있어가지고 이거를 또, 또 열심히 해야지 spec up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바란 잡는 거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고 이 앞에 애들은 스킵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영상 제일 뒤에 넣어둘 테니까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심히 잡다 보면은 악마왕 바란까지 올 수 있고, 그래도 여기서는 확실히 전설 코어를 잘 주더라고요. 해보니까 일단 전투력은 칠십만이 권장 전투력이고, 저도 솔직히 전투력이 높은 편이 아니에요. 저도 약간 이제 라이트 유저라서 높은 편은 아닌데 이걸로도 쉽게 클리어 되더라고요. 성진우 추천 무기는 요도에다가 월영이 좋고, 그 다음에 스킬은 갑옷 부시기에 어둠 소닉 스트림, 요게 베스트죠. 참고로 저는 둘 다 전설이 없습니다. 전설 없이 클리어했고, 그리고 축복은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 와, 근데 유 전설 진짜 안 준다. 아무튼 이렇게 갔고, 그리고 이거 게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코어 이렇게 하나씩 주는데 일단은 아무거나 다 끼세요. 전투력이 올라갈수록 게임이 더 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아무거나라도 일단 껴가지고 전투력을 올려주세요. 그래서 저는 헌터들을 이렇게 갔는데, 저는 일단 이게 편한데 뭐 버프 하나 빼고 우진철 넣어서 브레이크를 더 빨리 까는 것도 좋다고 하고 그러는데, 저는 일단 살짝 잘 키운 애들 위주로 넣어놨습니다. 자, 게임에 바로 들어가 볼까요? 자, 처음에 게임 시작하면은 이렇게 일 대일 구도로 나오는데 웅장하죠? 처음에 얘가 레이저를 쏴요. 어, 이렇게 맞으시면 안 돼요. 맞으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린 거고, 어, 다시 하면은 얘가 레이저로 쏩니다. 입에서. 입에서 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이거를 어, 극한의 피로 피해줘서 바로 그림자 밟고, 일단 얘가 브레이크가 있잖아요. 브레이크부터 열심히 다 까줍니다. 열심히 까주고 처음에는 뭐 할 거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 어둠 바일 쓸 때는 대시 바일 바일 대시 바일 쓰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콤, 콤보가 다시 보면은 다시 볼게요. 극한의 피하고, 네, 저는 갑옷 부시기 하면 피해량 증가돼가지고 해주고, 그 다음에 월영 스킬 쓰고 느려지면은 대시하고 바일 바일 대시 바일, 이러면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일단 패턴을 좀 볼게요. 이렇게 점프하는데 번개가 돼요. 다섯 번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물리고 그리고 갑자기 생겨나서 이렇게 휙 그어요. 이거를 극한의 피로 표현해줍니다. 그냥 보면 다시 한번 보면은 그냥 다섯 번 외치면 돼요. 사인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그 다음에 잠깐 쉬고 뚝 쳐요. 이게 약간 감으로 피한 건데 좀 쉽습니다. 하다 보면은. 그 다음에 똑같이 또 접해줍니다. 똑같이 콤보는 똑같이 넣으면 돼요. 근데 제가 중간에 보면은 조금 실수한 <laughs> 적이 있어요. 좀 손 꼬여가지고 아무튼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 마비가 걸려가지고 편해. 얘, 얘 쓰면은 똑같이 풀 콤보 넣어주고 데미지가 어마어마하죠? 여기서 이제 무적 패턴이 약간 있는데 이때는 이제 벽을 세우는 스킬이에요. 전기벽 발사하면은 좀 뒤로 빠져줘요. 뒤로 빠져요. 뒤로 빠면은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 기둥 뒤에 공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뒤에, 뒤로 이렇게 숨어주면 돼요. 이거는 벽이 회피로 안 피해져요. 구르기로 안 피해지니까 이렇게 다 구멍 사이로 빠져줘야 돼요. 빠져주고 이렇게 빠져주고 쩔로 갔어야 되는데 여기도 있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 그래서 한 대 맞았어요. 근데 방금 안 맞은 것 같지 않아? 하고 여기 공간이 없어서 일로 갔는데 어, 안 맞았네? 원래 이거 맞거든요? 좀 버그 같아 이거는. 아무튼 요거 이렇게 쓰거든요. 갑자기 레이저 이렇게 랜덤으로 쏘는데 요거 하나 흡수해줘요. 흡수해서 바로 그림자 밟기. 그 다음에 풀 콤보. 좀 꼬였죠? 원령부터 썼어야 되는데 많이 꼬였어요. 뭐 이럴 때도 있는 거지. 이거는 얘가 커지거든요. 커지면은 칼을 휘두르는데 그냥 피하, 이거 그냥 극한의 피로 피하면 돼요. 되게 느려가지고 쉽죠? 극한의 피. 그다음 한 번 더. 대, 돌아오는 것도 있으니까 이거 생각해야 돼요. 그다음에 여기서 보호막, 이거 에실 라디르의 보호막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 밑에 바닥으로 가면 돼요. 가고 이러면은 그루기 상태가 좀 되는데 좀 멀어요. 지금 칼을 이상한 데 휘둘렀죠? 원형 쓰고 궁극기 타이밍이죠. 하지만 안 썼어요. 왜냐면은 이게 다 잡은 게 아니에요. 일 페이지가 끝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때 이런 거 있죠. 갑옷 부수기 같은 거. 그 다음에 서포터 이런 거 최대한 아끼고 이 페이지로 넘어가요. 그냥 최대한 아끼고. 어차피 얘도 또 브레이크를 또 까야 돼요. 이 페이지 시작하면은. 그래가지고 시작하면은 점프 뛰어가지고 이거 그냥 흡수해주면 돼요. 그냥 느낌으로. 이런 느낌. 그 다음에 풀 콤보. 궁극기 타이밍.
안 썼네. 이거 브레이크하고 썼, 썼었던 것 같다. 레이저 쏘는데 이것도 그냥 그렇게 안 아프거든요. 그냥 맞다가 계속 그 회피 쓰면은 언젠가 써져요. 밟고 그 다음에 접해줍니다. 또 여기까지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죠? 음, 이거 아까, 아까 패턴이죠 이거. 근데 브레이크가 걸려가지고 스킬이 끊겼죠? 여기서 이제 궁극기를, 궁극기 타이밍. 저는 브레이크 까고 있네요. 근데 만약에 시간 부족하시면은 쿨 타임 바로바로 쓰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저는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 아, 이거 무적 패턴이라서 안 맞았죠, 딜이. 이게, 이거, 이게 없어졌다가 이렇게 슉 때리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이때 좀 당황해가지고 두 번이나 못 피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지직 지지직 하고 새로 생기고 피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다시. 제가 여기 패턴이 좀 약한데 얘가 이렇게, 이렇게 무슨 허공에 분신 같은 게 생겨요. 그리고 긁어요. 긁는데 이게 타이밍이 안 어렵거든요. 딱 두 번 정도 생기고 긁는 거예요. 화면에 두 번 생기고 이때 긁어요. 그래서 전체 화면에 한 번, 두 번 생기고 긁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은 한번 다시 볼게요. 한 번 생기고 그 다음에 두 번 생기고 그 다음에 긁어요. 긁고 한 번, 두 번 긁고. 근데 약간 당황해서 못 피했어요. 음. 여러분들 맞지 마세요. 극한, 어, 극한 회피 그림자 이렇게 써주고 풀 콤보 대시 Q Q 대시 Q 이러면은 죽습니다. 사실 중간에 그로기 타이밍도 있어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빨리 죽여가지고 안 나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 부분인데 제가 어제 방송했던 건데 보면은 때리다 보면은 얘가 일정 피해가 되, 피가 되면은 갑자기 이렇게 영상 같은 게 나와요. 갑자기 영상 같은 게 나와가지고 막 대치를 합니다. 막 우다다다 하면서 이때 타이밍 맞게 F를 눌러주시고 타이밍 맞게 F 리듬 게임, 리듬 게임 느낌으로 F, F 눌러줘야 돼요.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은 성진우가 그로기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뭐 실패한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하면은 이렇게 접해요. 대가리를 까버리고 이러면은 그로기가 돼요. 그로기가 되면서 이렇게 개팰 수 있어요. 아까는 제가 안, 그로기가 안 나온 게 얘가 피통이 한 팔십 줄이었는데 한 번에 죽여가지고 안 나온 거지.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전설 코어를 주니까 여기 공방 이제 이거 코어 옵션이 되게 좋거든요. 공격력 엄청나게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스펙업이 엄청 많이 되는 거라서 아마 어려움을 위해서라면은 좀 빨리 좀 스펙업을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걸로. 개인적으로 이번, 이번 바란 난이도도 좋고 되게 재밌게 잘 만든 것 같아가지고 되게 재밌게 했어요. 저 진짜로 너무 만족했고 이렇게만 잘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밥!
미래의 정의를 보여드릴게요. 지금이에요. 도와줄게요. 기다려요. 그림자 포인트. 까마귀 십. 뇌전 진수. 불의 까마귀. 공격할 거예요. 밤의 나라. 짜릿하죠? 다른 들것은 어디 있을까요? 까마귀의 힘! 불의 까마귀. 높이 날아! 지금이에요. 다스렸어. 그림자 포인트. 밤의 나라. 따뜻해질 시간이에요. 조심하시고요. 까마귀 십. 불의 까마귀. 뇌전 진수. 밤의 나라. 짜릿하죠? 까마귀 십.
상상 이상으로 강력해. 참고 고의 빈틈.
넌 내가 마무리하지 마.
최강 딜러 등장! 느리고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이 부수자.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장난은 이쯤 반격의 시간이야. 빈틈. 음! 최강 킬러 등장! 이는 부서져라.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소용없다. 몸 좀 풀어볼까? 느리군. 최강 킬러 등장! 시시한 상대로 사라져라. 전부 보여. 소용없다.
넌 내가 마무리하지 마.
최강 킬러 등장! 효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이는 부서져라.
방심하셨군요. 다음 전투가 기대돼요.
너 이렇게 하지? 맞아야겠지? <laughs> 아프지?
지금이에요. 기다려요. 그리 꼴찌. 까마귀 시. 우리 프로와의 시간이에요. 빈틈투성이네요. 밤의 너
아, 심심해. 겁내지 마!
내 거야! 납작하게!
지금이에요. 저 준비됐어요. 내 힘을 믿고 가까이 와요. 까마귀 시 물의 까마귀 내전 진상. 프로아 씨가 조심하래요. 다른 갈 곳은 어디 있을까요? 조금 지쳤을지도. 조금 지쳤을지도. 기다려요. 조금 지쳤을지도. 까마귀 시 독약 낭만 까마귀 춤.
너 가볼까? 장난 장난!
지금이에요. 회복 시작. 그림자 꼴찌 우리 까마귀의 춤. 밤의 나라 까마귀 시 밤의 나라 물의 까마귀 짜릿하죠? 반격하세요. 독약 낭만 따끔하죠? 해줄 시간이에요.
너 공격해야지! 이겼다!